여러분 안녕하세요. 구슬쌤입니다. 오늘은 우리 모두가 다 알고 있을 정도로 정말 너무나 기본적인 표현이지만 방심하면 실수하기 쉬운 표현 세 가지를 정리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자, 우리가 비즈니스 이메일에서 please advise 란 표현을 되게 많이 보는데요. 자, 그럼 please advise 이거를 요렇게 써도 괜찮을까요? Please advise 여기에서 C 안 돼요. 자, 동사 advise. 이 동사일 때는 s 그리고 발음도 z 발음이 나는데요. 충고, 조언하다의 advise. 동사일 때는 s, 발음은 z. 그리고 충고, 조언, 명사일 때는 s, 그리고 c, advice.
Please advise.
여러분, 이거 진짜 별거 아닌데 이메일에서 저 please advice 라고 쓰신 분들 되게 많이 봤어요. 이거 품사에 따라 발음과 스펠링이 달라지기 때문에 정확히 기억해 주세요.
I'm going to meet him in person.
Sir, I strongly advise against that.
또 동사 advise, 이건 충고, 조언하다라는 뜻으로 가장 많이 쓰이지만 또 격식을 차린 상황에서 누군가에게 공식적으로 알리다, 이 알리다, inform 요 뜻으로도 자주 쓰이거든요. 그래서 누군가에게 조언을 구할 때도 쓰지만 어떻게 해야 할지 그 지시사항 또는 further information, 추가 정보 또는 상대에게 답변을 요청할 때 그때도 advise 이걸 쓸 수 있다는 거. 저에게 알려주세요. Please advise. 여러분, 사실 이게 대부분의 상황에서는 상대가 나한테 알려달라는 그 취지로 please advise 이걸 썼을지라도 그냥 뭐 충고, 조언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해석을 해도 어색하지 않을 때가 대부분이에요. 예를 들어 please advise me on how to handle this. 이걸 어떻게 처리, 대처해야 할지 조언 부탁드립니다. 또 이걸 어떻게 처리해야 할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저에게 알려주세요. 지시사항을 요청하는 거예요. Please advise me on how to handle this.
Please advise me on what more can be done.
또 please advise me on how to proceed. 어떻게 진행해야 할지 조언 부탁드립니다. 어떻게 진행해야 할지 저에게 inform, 알려주세요. 그래서 대부분의 상황에서는 그 advise의 알리다라는 뜻을 몰라도 해석이 되게 자연스러운데요. 근데 또 이 뜻을 모르면 해석이 어색해질 때도 있기 때문에 알리다의 advise 이 뜻도 꼭 기억해 주셔야 돼요. 진짜 알리다란 그 뜻을 모르면 해석이 어색해질 때가 있거든요. 뭐 please advise us of any changes. 이때 뭐 변동사항이 생기면 저에게 조언 부탁드립니다라고 하면 뭔가 어색하잖아요. 변동사항이 있으면 저에게 알려주세요. Please advise us of any changes.
Can you please advise Gosford ED that we are on our way?
If you perceive any further danger, advise me immediately.
그래서 충고, 조언하다의 advice, 이 뜻은 우리가 이미 다 알고 있기 때문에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알리다의 advise, 요거까지 꼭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럼 조언하다, 이건 advise, 이 s가 들어가고 발음은 즈 발음이 나는구나. 요거까지 정리했어요. 그럼 이제 명사 advice, 요 c, advice, 요걸로 넘어가 볼게요. 자, 누군가가 나에게 정말 좋은 조언들을 많이 해준 거예요. 그때 좋은 조언들, 요 뉘앙스로 good advices 요걸 써서 he gave me a lot of good advices 이렇게 쓰는 게 맞을까요? 아니에요. 사실 이거는 우리가 중고등학교 때 문법책에서 본 것 같은데 advice 이 자체는 셀 수 없는 명사로 간주되죠. 왜냐면 조언이나 충고라는 게 뭐 어떤 상황에서, 특정 상황에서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뭐 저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이렇게 얘기하고 제안하고 충고해주는 거를 통틀어 말해가지고 advice라고 하는 거기 때문에 이걸 추상적인 개념으로 봐요. 그래서 advices 이렇게 쓰지 않고 advice. He gave me a lot of good advice. 정말 이것저것 좋은 충고를 많이 해줬어. He gave me a lot of good advice.
Has given me a lot of good advice too.
Some 같은 한정사를 써서 Can you give me some advice? 나한테 조언 좀 해줄 수 있어? Can you give me some advice? I would like some advice on that. 그 부분에 있어 조언 주시면 좋겠네요. I would like some advice on that. 이렇게 some advice 이렇게 쓰는 게 보편적인데요.
I could use some advice.
근데 이거를 뭐 굳이 수량화하고 싶다. 진짜 조언 하나 이렇게 숫자로 세가지고 내가 수량화하고 싶다면 이걸 셀 수 있는 단위를 붙여주면 되죠. 예를 들어 누군가에게 이렇게 조심스럽게 충고, 조언을 할 때 내가 막 이것저것 여러 개 충고 조언을 하는 게 아니라 딱 하나만 조언하겠다. 요거를 강조해서 Can I give you a piece of advice? 이렇게 a piece of advice. 조언 하나. Can I give you a piece of advice? 이러한 수량화를 시켜줄 수 있는 단위를 붙이면 된다는 거.
You've obviously given a lot of good advice, but if you had one final piece of advice, what would it be?
Word of advice, I wouldn't open with that.
자, 그럼 두 번째 표현으로 move on 해보겠습니다. 요즘 나는 솔로라는 그 프로그램이 되게 인기잖아요. 나는 솔로. 자, 그럼 나는 솔로란 뜻으로 I am solo 이거 될까요? 저 이거 진짜 많이 들었어요. 나는 여자친구, 남자친구가 없어요 라고 하는 그 뉘앙스로 I am solo. 여러분, I am solo라고 하면 native가 what? 이라고 답변할 수 있어요. 도대체 그게 무슨 말이지? 자, solo란 단어는 뭐 solo performance. 이렇게 뭐 단독으로 연주 같은 걸 할 때는 혼자서 하는 솔로의 란 뜻으로 쓰이지만
This drum solo is sick!
Traveling solo?
내가 뭐 여자친구가 있고 없고 이러한 relationship status, 이 relationship status를 얘기할 때는 솔로란 뜻으로, 그러니까 남자친구, 여자친구가 없는 싱글, 혼자라는 그 솔로란 뜻으로 쓰이지 않아요. 그래서 I am solo라고 하면 이상한 그냥 뜻이 돼버리는 거죠. 자, 그럼 전 솔로예요. 그러니까 남자친구, 여자친구 없어요. 전 솔로예요. 이건 어떻게 얘기해야 되냐? 그냥 I am single 이라고 하시면 돼요. I'm single. 예를 들어 Are you seeing anyone? 뭐 누구 만나는 사람이 있어? Are you seeing anyone? 이라 그랬을 때 No, I'm single. 아니요, 전 싱글이에요. I'm single.
Do you have a girlfriend, Alex?
No, no girlfriend.
So you're single?
Yes, definitely. <laughs> I'm single.
I'm single too.
또 native가 누군가에게 뭐 만나는 사람이 있는지 물을 때 Are you seeing anyone? 요거 못지않게 How's your love life? 이 love life를 물어볼 때도 되게 많은데요. 특히 오랜만에 만난 지인하고 뭐 근황 얘기, catch up을 할 땐 그 지인이 뭐 예전에 만났던 남자친구와 이렇게 헤어졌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제가 너 뭐 브랜던하고는 어때? 잘 만나고 있어? 이렇게 물어보면 갑자기 막 눈물을 펑펑 이렇게 막 쏟아내면서 헤어졌어, 뭐 차였어 이렇게 갑자기 뭐 분위기가 이상해질 수도 있으니까 그냥 How's your love life? 너의 love life는 어때? 이렇게 연애사 How's your love life? 이렇게 물을 때가 되게 많은 것 같은데,
Hey, Bridge. How's your love life?
Oh.
자, 어쨌거나 How's your love life? 라고 물어봤을 때 Same old, same old, I'm still single. 뭐 똑같지 뭐. Same old, same old. 변한 게 없다. 늘 똑같다. I'm still single. 난 여전히 싱글이야. 솔로야. I'm still single. 이라고 할 수 있다는 거.
I'm Ted. I'm newly single.
우리 솔로, 싱글 연관 표현 하나만 더 들어가 볼게요. 이제 진짜로 연말이잖아요. 정말로. 사실 저는 얼마 전에 집에 크리스마스 트리를 설치했는데 그냥 뭔가 설레는 거를 집에 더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어쨌거나 곧 새해 다짐, New Year's Resolution 이거를 얘기할 때가 다가오는 것 같은데 What's your New Year's Resolution? 너의 새해 다짐, 신년 다짐은 뭐야? What's your New Year's resolution? 이라 그랬을 때 Mine is to get a girlfriend. 내 새해 다짐은 여자친구를 사귀는 거야. Mine is to get a girlfriend. I'm tired of being single. It's lonely. 아, 이 솔로, 싱글인 삶이 정말 지긋지긋해. 외롭다고. I'm tired of being single. It's lonely. 라고도 할 수 있다는 거.
<sighs> So sick of being single.
자, 그럼 solo. 이 솔로란 단어는 뭐 단독 연주 이때만 쓰이냐? 또 그런 건 아니에요. 솔로라는 이 단어가 일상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그러한 상황은 주로 go랑 같이 붙여서 go solo. 어딘가를 뭐 혼자서 가다, 뭔가를 뭐 혼자서 진행하다 하다, 이 go solo 이 형태로 쓰이는 것 같은데요. 예를 들어, Are you bringing a plus one to the party? 파티에 누구 데리고 와? Are you bringing a plus one to the party? 라 그랬을 때 No, I'm going solo. 아, 그냥 혼자서 갈 거야. I'm going solo 라고 할 수 있다는 거. 결국 I'm going solo 이거는 I'm going by myself, I'm going alone 이거랑 똑같은 거죠. 혼자서 가는 거, go solo.
So we're both going solo to the wedding.
Yeah.
Let's go together.
자, 그럼 마지막. 마지막은 진짜 기본적인 표현인데 저 이거 오타로 정말 많이 봤어요. 우리가 뭐 문자나 컴퓨터에서 뭔가를 쓸 때는 이 자동 완성 기능이 오타를 다 잡아주긴 하지만 또 이렇게 손으로 써야 될 때도 많잖아요. 근데 저 이거 native도 가끔 실수하는 거 봤어요. 자, 40살, 40. 이 40은 요 표현이 맞을까요? 4가 4, F-O-U-R 이거니까 당연히 40은 F-O-U-R-Ty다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여러분 이거 당연히 F-O-U-R 이게 아니라 F-O-R-T-Y 요거죠. U가 있으면 안 돼요. 아니 이거를 얼마나 많은 분들이 실수하는지 영영사전에도 이게 자주 실수되는 표현이다. 스펠링 에러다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자, 40은 F-O-R-T-Y 요거 확실히 기억해 주세요.
40 grand.
이거 진짜 기본적인데 실수하지 말아주세요. 자, 이렇게 오늘은 정말 일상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기본 표현 중에 하나지만 또 방심하면 실수하기 쉬운 표현들을 정리해 봤는데요. 기초 회화 표현인 만큼 절대 실수하지 않도록 꼭 확실히 기억해 주세요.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기분 좋은 댓글 많이 부탁드릴게요. Bye guys!